우리나라 백제 유적들이 세계가 함께 보존해야 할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우리나라는 모두 열두 건의 세계유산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첫 소식 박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독일 본에서 열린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 회의. 우리나라 백제 역사유적지구가 세계유산으로 선정됐습니다.
The decision is adopted.
지난해 남한산성 등재 뒤 불과 일 년 만으로 우리 문화재 가운데 열두 번째입니다. 백제 역사지구는 백제 후기, 웅진 사비의 터전으로 지금의 충남 공주와 부여, 전북 익산에 걸쳐 여덟 개 유적을 아우릅니다. 공주의 송산리 고분군과 부여의 정림사지, 익산 미륵사지 등이 대표적입니다. 유네스코는 이 유적들이 한국, 중국, 일본, 이 동아시아 삼국 고대 왕국들 사이의 상호교류 역사를 잘 보여준다는 점을 등재 이유로 꼽았습니다. 백제의 내세관과 종교, 건축기술, 예술미 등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 백제 역사와 문화의 특출한 증거라고도 평가했습니다. 신라시대 경주 역사지구, 북한과 중국 등에 있는 고구려 유적에 이어서 이제 삼국시대 역사가 모두 세계 인정을 받은 셈입니다.
중국에서 고구려 수도와 그 고분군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우리 고대 우리 한반도를 대표하는 삼국이 모두 다 삼국의 유적이 세계유산이 된 겁니다.
문화재청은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들 유적을 백제 역사 문화도시로 묶는 복원 정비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YTN 박조은입니다.